안녕하세요 여러분. 매년 열리는 경기도자 페어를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작은 소품부터 그릇까지, 구경부터 구매, 환불까지 가능한 이곳 함께 즐겨보실까요? 이번 페어는 새로운 도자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대한민국 유일한 도자 박람회로 어떻게 참가하는지 궁금하시다고요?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해볼게요.
네이버 검색창에 경기도자 온라인 페어를 검색하고 도자기 거리를 클릭하면 온라인으로 도자기를 즐길 수 있어요.
네이버와 재단에서는 페어를 위해 네이버 리빙 윈도우에 도자기 전용 테마를 설치했다고 하는데요. 그렇다면 언제 어디서든 온라인에서 다양한 도자기를 보고 즐길 수 있겠죠?
경기도자 온라인 페어에서는 실생활에서 유용한 그릇부터 포인트가 될 액세서리까지 다양한 도자기는 물론 도자 트렌드도 엿볼 수 있어요.
코로나 때문에 외출하기 꺼려지는 요즘 온라인으로 시공간의 제약 없이 우리 도자의 매력을 즐길 수 있어요. 마음에 드는 상품을 클릭하시면 제품의 상세한 정보도 볼 수 있어요. 영상을 통해 이 도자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볼 수 있고 도자기의 상세 정보를 통해서 직접 보지 않아도 어떤 도자기인지 알 수 있습니다.
여기서 잠깐! 도자의 다양한 활용법을 배울 수 있는 네이버 쇼핑 라이브도 진행됩니다. 도자 플레이팅 방법, 원예 도자를 활용한 플라워 스타일링 등 다양한 꿀팁이 한가득 있습니다. 2020 경기도자 온라인 페어 홈페이지 중 이벤트 페이지로 접속. 경기도자 온라인 페어의 주제별 라이브 방송을 볼 수 있습니다. 11월 27일부터 12월 6일까지 오전 11시부터 12시까지 진행되는 경기도자 온라인 페어 쇼핑 라이브 방송 놓치지 마세요. 도자 페어 기간 동안에는 더 가볍게, 더 즐겁게 3만원 이상 구매 시 최대 1만원 할인 쿠폰도 증정됩니다.
1300도의 온택트 2020 경기도자 온라인 페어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